그냥 어느 날 제일 처음에 모임을 주최했던 사람이 그냥 중절모를 산 거예요. 그냥 예쁜 중절모를 사다가 어느 날 또 일련의 소설책을 읽다가 그런 여성의 아름다운 모습을 묘사한 구절을 보고 이거다, 한번 해봐야겠다. 친구들끼리 빨간 모자를 쓰고 그 육아를 배려하지 않는 직장에 대해서 그 사회에 대해서 질책하는 걸로 끝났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런 문제도 있는데 제가 겪었을 때 여성들이 일할 때 되게 힘들었던 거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.
음.
육아휴직이나 뭐 이런 걸 갔다 오면 인사 정책상에 좀 불리하거나
대놓고 아니면 그냥 대놓고.
대놓고 그냥 스스로도 알아요. 나는 이제 뭐 몇 개월 쉬다 왔으니까 뭐 이번에는 뭐 안 되겠, 아무리 뭐 그게 동기들은 되더라도 뭐 난 안 되겠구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, 회사에.
밤에 늦게 일하는 일에 예, 있으면 그러니까 12시까지 일하고 뭐 이런 예, 주말에도 일을 하고 하면 기본적으로 가정생활이 잘 안 되죠, 당연히.
그 소리가 너무 장난 아니더라고요. 주말에도 나오시고.
그러니까 직장 내에서의 차별 이런 건 없어요.
응.
전혀 없어요. 오히려 여자들이 훨씬 더 일을 잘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, 이거는.
진짜 그럴 것 같아요.
예, 되게 좋은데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일하는 시간이 많은 상황에서 어머니가 되면 아무도 못 챙기잖아요.
응.
애도 못 챙기고 남편도 못 챙기고 가족을 못 챙기니까 결국 못 버티죠.
능력 있는 여자분들 많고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좋은 문화라서 전혀 그런 차별은 없지만 어쨌든 일에 치이니까 일도 잘하시거든요. 똑같은 얘기인데 일에 치이셔서 이제 결혼들을 굉장히 늦게 해요.
아이고.
한 40대 들어서 하시고, 예.
엄청 늦으신 건데 노산.
양쪽 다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애가 있고 가정이 있으면 집에 가고 싶죠, 사실.
음.
뭐 이게 뭐 꼭 예, 일을 너무 해갖고 내가 근데 뭐 남편이 안 도와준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가고 싶은 거라 사실.
아, 진짜 보고 싶으니까. 음.
애도 보고 싶고. 근데 갈 수 없는 상황이 되면 회사를 나가는 거죠, 보통. 근데 이제 그 전에 그렇지 않고 이제 남아서 계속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남편들이 천성적으로 그런 집안일하고 이러는 거에 되게 익숙하거나 좋아하거나 또는 직업 자체가 조금 그럴 수 있거나.
아,
특히 위로 올라가신 분들일수록 결혼 안 하시는 독신주의 분들이 많으시고요.
충분히
다행인 거는 저희는 그 글로벌 가이드라인이 임원의 30%는 무조건 여성을 채워야 돼서 뭐 임원으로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여성으로.
다른 기업에 비해서.
어우,
근데 그래도 그 안에서의 스트레스를 이기려면 가정생활을 포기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죠.
임신을 출산 예정일이 6일 남았어요. 그날 새벽 2시에 퇴근하셨거든요.
아, 저도 그런 경우 봤어요.
12월 30일, 그것도 12월 31일인가? 그때 다 같이 송년 그거 카운트다운 하는 거 같이 세고 일하고 갔는데 그날 새벽에 애를 낳았어요.
어. 그거 보고 좀 와, 이거는 좀 아닌 거 아닌가.
아닌 거죠, 그건 진짜.
암묵적으로 이거를 계속 일하게 하고, 예.
그렇죠. 저도 주변에 많아요.
그러니까
거의 전날까지 일하는 사람들.
조금만 잘못됐더라도 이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.
좀 배려할 수 있잖아요. 어떤 사람에 대해서.
음.
그런 건 없나요, 전혀?
근데 백업도 저희도 어떻게 보면 대기업이잖아요. 인원도 많고. 근데 백업도 없고 그리고 약간 아,
아니, 그냥 한 5명이 하는 거면 4명이 조금 더 양보를 해서 내가 좀 더 하겠다라는 걸 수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렇게 협조가 될 수 있는 일이 있고 말씀하신 대로 백업이란 게 있어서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백업이 없으면 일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그런 좀 잘못된 시스템의 피해죠.
음. 그 시스템 잘못됐던 것 같아요. 이 조직에서도 만약에 규인 씨 없어도 그냥 이 씨가 하면 돼요. 근데 그렇게 돼 있지 않아.
내가 꼭 해야만 하는.
대기업들도 웬만하면 그렇게 되죠. 예, 예.
아까 얘기하셨잖아요. 새벽 2시까지 하고 그날 아기를 낳으셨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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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건 다행인데 저는 광고회사니까 디자인팀 있잖아요. 디자인팀 맨날 새벽까지 일하니까 임신하셨는데 2시까지 하고 하혈을 하셨어요.
하열을 아유,
네, 너무 보기 안 좋더라고요. 대체 뭐 어떻게 잡아먹으려고 <laughs> 임신한 초기 상태의 임산부를 저렇게 부려먹어요.
어, 어. 그러니까 저는 그 똑똑히 기억나요. 팀장님이.